에스겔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 나눌 수 있습니다. 에스겔 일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 그리고 삼십삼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의 핵심 단어는 심판입니다. 삼십삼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의 핵심 단어는 희망입니다. 어제죠. 어제 함께 나눈 본문이 에스겔 삼십삼 장인데 삼십삼 장부터 희망이 시작되지만 본격적인 희망의 메시지의 시작은 오늘 본문인 에스겔 삼십사 장부터입니다. 에스겔서의 희망의 시작에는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지만 우리 삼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열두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무슨 사건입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 함락입니다. 에스겔의 메시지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점으로 바뀝니다. 철저하게 심판을 선언했던 예언자 에스겔은 예루살렘의 멸망의 소식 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가 됩니다. 저는 여기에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에스겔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는 그토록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다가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희망의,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을까? 이스라엘이 헛된 희망을 가져서는 안 되고 진짜 희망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진짜 희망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모습과 행동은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우리는 설령 잘못했다고 해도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아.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 주시게 되어 있어. 하나님이. 이런 헛된 희망을 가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멸망하게 했을까요? 이스라엘이 진짜 희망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그저 건물에 불과한 예루살렘 성전에 희망을 거는 것이 아니라 건물에 불과한 예루살렘 성전 안에 주저앉아 있은 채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께 진정한 희망이 있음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헛된 희망은 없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채 그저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아, 헛된 희망만을 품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돌아봅시다. 희망의 메시지가 여러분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헛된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진정한 희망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 됩시다. 참된 회개와 돌이킴이 있는 희망을 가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희망을 품는 자들을 통해서 회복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땠는지 우리 한번 봅시다. 자신들의 모습과 행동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채 품는 희망은 헛된 희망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땠는지 오늘도 우리 제대로 바라봅시다. 우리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들을 지칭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정치적 지도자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이 가져야 하는 중요한 정체성이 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대리인이라는 정체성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맡겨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들은 어떻게 했다는 말입니까? 양떼를 보호하고 양떼를 먹어야, 먹여야 하는데 그 양을 잡아먹었다는 거죠.
이 절에 보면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왕들은 양을 보호하고 먹이는 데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이익에만 몰두했다는 겁니다. 살찐 양은, 여러분 살찐 양은 잡아 먹어버리고 힘없는 양은 어떻게 했습니까? 방치하였습니다. 살찐 양은 잡아 먹어버리고 힘없는 양은 방치하였습니다. 이런 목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포악으로 다스렸다. 이게 포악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일에만 몰두하는 것, 힘없는 자들을 돌보지 않는 것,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엄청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 진짜 희망이 싹트는 일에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진짜 희망이 싹트는 일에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어 힘없는 자들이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들이 없는지 여러분 한번 돌아봅시다. 이러한 모습은 진짜 희망을 꿈꾸기 위해서 반드시 사라져야 하는 모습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신다고 합니다. 진짜 희망이죠. 진짜 희망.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시면 연약한 자를 돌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상한 자를 싸매주시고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시며 잃어버린 자를 찾으십니다. 사랑으로 다스리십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양과 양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에스겔 전반부 심판의 메시지를 함께 나눌 때 제가 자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회복입니다. 회복. 회복이다. 여러분, 희망의 메시지, 희망 속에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사 장에서. 인간이 여러분 얼마나 망각의 존재인지 아시죠? 오늘도 한번 보십시오. 양들끼리 막 싸웁니다. 자기들끼리. 살찐 양이 파리한 양을 막 밀어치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심판의 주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십육 절의 표현을 빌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정의대로 먹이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정의대로 먹이시겠다고 얘기하십니다. 이것을 잊는 순간, 이것을 잊는 순간 우리의 희망은 헛된 희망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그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의 말씀에 에스겔, 에스겔의 복음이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에스겔의 복음. 희망의 완성에 관한 예언인 이십삼 절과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한 목자 누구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이라고 합니다. 다윗 왕은 예언자 에스겔이 예언하고 있던 시대보다 사백 년 전의 인물입니다. 한 목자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예언대로, 에스겔의 예언대로 희망의 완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이게 진짜 희망이죠. 엄청난 희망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 희망을 꿈꿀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희망의 완성을 소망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소망하십니까? 소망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헛된 희망과 진짜 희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지 않은 채 하나님께로 돌이킴이 없는 희망은 여러분 헛된 희망입니다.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힘없는 자들을 돌보지 않은 채 꿈꾸는 희망은 헛된 희망이며 이러한 모습은 진짜 희망이 싹트는데 방해 요소가 됩니다.
진짜 희망은 회개함으로 돌이켜 참 목자이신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입니다. 진짜 희망은 하나님이 정의대로 먹이시는 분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진짜 희망은 하나님이 정의대로 먹이시는 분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진짜 희망은 희망의 완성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진짜 희망, 참된 희망, 바른 희망입니다. 우리 모두 헛된 희망이 아닌 진짜 희망, 참된 희망, 바른 희망을 꿈꾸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참 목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희망을 방해하는 헛된 모습은 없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헛된 희망이 아닌 진짜 희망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희망의 완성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